Jig Up Magazine.
선배, 마라탕 하나만 사주지요.
그래, 가자.
그렇다면 혹시 탕후루도 가능하세요?
무엇이라? 탕후루도 같이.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루루루루 탕탕 후루루루루루 탕탕 후루루루루루 후루루루루루 후루루루루 왕가탕으로.
오늘의 주인공 싱어소리 라이터입니다. 그의 싱어소리 작품은 해외의 찬사를 받았었는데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리히텐슈타인 공국, 바티칸 시국, 드레스로자 등 월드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치기도 했습니다. 그의 예술혼이 가장 맞닿아 있던 프랑스에서는 부가세 포함 시간당 십오 유로의 싱어소리 워크샵이 열렸는데요. 프랑스 소리꾼 실력 좀 볼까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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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네가 무엇을 마게라느냐.
언어의 벽을 뛰어넘어 감정을 교류합니다. 답가로는 싱어소리로 재탄생된 비티에스의 불타오름입니다.
과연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문을 여시오.
그의 음악을 듣고 벌어진 열띤 토론. 후루루루루루루루. 저도 배우고 싶은데요. 그들도 어느새 싱어소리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So today I learned a new music, and the story was really difficult, but it was really, really funny, so I liked it.
Basically, I'm from a musician family. I heard like many kind of Korean style music, like this style of music, the story, it was my first time and it's amazing. Thank you very much <laughs> for inviting me.
그의 싱어소리 작품은 재작년 유네스코 선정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될 뻔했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녀. 티라미수 케이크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말 그대로 사십칠 번 낙소리를 외치셨네. 서학개미들이 출동을 한다. 서학개미들이 출동을 한다. 엔비디아 젠슨 왕을 믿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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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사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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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Love bug love bug.
싱어소리 라이터는 그 등장만으로 국악계를 발칵 뒤집었는데요. 퓨전 판소리 팝밴드 이날치도 싱어소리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소나무를 자르면 나이테가 있듯이 쌓이면서 나오는 그 공력이라는 게 있는데 그 시간을 초월한 듯한 그 재능?
타고난 그런 재능이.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선배다 보니까 음. 처음부터 이제 작업을 해오던 과정을 좀 보게 됐었는데, 흥보가 놀부한테 주걱으로 맞고 거기 묻어있는 밥풀을 먹으면서 막 아 이거라도 먹어서 다행이다 막 이러는 대목이 있는데, 밥풀 이렇게 묻혀가지고 뺨을 이렇게 팍 치는데, 형 아직 멀었어요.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라고 하면서 주, 주걱이 이게 비빔밥을 비빈 게 아닌데, 그렇지, 피가, 피가 고추장처럼 비벼져가지고, 비록 내
와, 피가 고추장처럼.
아무리 피떡이 되어도 그의 진정성을 꺾을 순 없었습니다.
후배지만 이 싱어, 싱어소리라이터 이 친구의 진정성만큼은.
그는 전통의 범주를 벗어나 근현대를 아우르는 네오 포스트 누벨바그 모던 클래식 크로스오버 장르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흥부가 배가 고파 놀부에게 찾아가 밥 한 숟갈을 달라고 하는데 그때 놀부 아내가 나와서 한마디 하는데 맞다 이러더라.
열렬한 버니즈로 유명한 그는 뉴진스의 노래를 소리메이크한 앨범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기도 했습니다.
내 지난 날들이 슬프며 있는 꿈. My boy 나를 원해. Hi boy 내가 너를 원해. You're my attention. Super shy. 너무나 부끄러워. Oh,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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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my, baby, my. 떨리는 지금도 난 엄마마.
아무래도 대중 여러분들께서는 이 소리를 생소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소리라는 것이 기성세대들만 즐기는 음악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그런 편견에서 벗어나서 이 소리라는 것이 과거의 것이 아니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음악이라는 것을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과거에서 현재, 두 시대의 공통 분모를 관통하는 우리의 목소리. 세대 간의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싱어소리 라이터입니다.